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내 땅이 아닌데 그 위에 내 건물을 짓는다? 아니면 이웃집 땅을 가로질러서 길을 낸다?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죠? 근데 이게 합법적으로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. 오늘은 바로 이 소유가 아니라 사용에 초점을 맞춰서 토지를 둘러싼 아주 기발하고 영리한 법적 해법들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집을 짓거나 뭐 길을 내고 싶을 때 꼭 그 땅을 사야만 할까요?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해보셨을 텐데요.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. 자, 그럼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? 사실 우리 법은요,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똑똑한 해결책을 이미 마련해뒀습니다. 왜냐고요? 바로 토지라는 한정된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죠. 그 해결책이 뭐냐면 바로 지상권 그리고 지역권이라는 두 가지 아주 강력한 카드입니다. 네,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들이죠. 과연 이 두 가지 권리가 어떻게 남의 땅을 합법적으로 또 당당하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자, 하나씩 뜯어보기 전에 이 둘이 가진 공통점부터 딱 짚고 넘어갈게요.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. 지상권이랑 지역권 둘 다 토지 소유권하고는 뭐랄까 완전히 별개인 독립적인 권리라는 거예요. 그냥 뭐 빌려 쓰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얘기죠. 그리고 당연히 당사자 간의 계약이 필요하고 또 등기까지 딱 맞춰야 법적으로 진짜 효력이 생긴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주자, 지상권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지상권은 아주 간단해요. 다른 사람 땅 위에 내 건물이든 뭐 나무든 내 소유의 무언가를 딱 두고 싶을 때 바로 그때 필요한 해결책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. 법적으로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지상권이라는 건 타인의 토지의 건물이나 공작물, 나무 같은 걸 소유하기 위해서 그 땅을 쓸 수 있는 권리예요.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. 건물은 내 건데 땅은 네 거인 상황, 이걸 법적으로 가능하게 만들어주거든요. 덕분에 부동산 거래가 훨씬 더 유연해지는 거죠. 지상권의 가장 강력한 특징, 이건 바로 배타성입니다. 배타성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상권을 가진 사람은 계약 기간 동안 그 땅을 그냥 거의 내 땅처럼 독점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와, 심지어 땅 주인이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도 이 권리는 그대로 살아있고요. 이 지상권 자체를 하나의 재산처럼 다른 사람한테 팔 수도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죠? 정말 막강한 권리입니다. 자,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여러분이 아주 멋진 카페 건물을 갖고 있어요. 그런데 그 건물이 서 있는 아주 비싼 노른자 땅은 다른 사람 소유인 거죠. 바로 이런 상황. 이게 바로 지상권이 활약하는 대표적인 무대입니다. 자, 지상권은 이제 좀 감이 오시죠? 그럼 이제 두 번째 개념 지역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지역권은 지상권하고는 결이 좀 달라요. 핵심은 이웃 땅을 이용해서 내 땅의 가치를 높이는 권리라는 점, 바로 이겁니다.
지역권을 공식적으로 정의하면 내 토지의 편익을 증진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땅을 특정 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라고 하는데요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서 모든 것의 출발점이 내 땅의 이익을 위해서라는 거예요. 이 동기가 핵심입니다. 이 지역권의 세계에서는요, 항상 두 개의 땅이 세트로 등장합니다. 먼저 혜택을 받아서 가치가 올라가는 주인공 땅. 이 땅을 법에서는 요역지라고 불러요. 편익을 요구하는 땅. 이렇게 기억하면 쉽겠네요. 주인공이 있으면 조연도 있어야겠죠. 바로 이 주인공 땅, 요역지를 위해서 통행로나 물길 같은 편의를 제공해주는 땅. 이 땅은 승역지라고 부릅니다. 편익을 승낙해주는 땅인 셈이죠. 이렇게 요역지와 승역지가 한 쌍으로 짝을 이뤄야만 지역권이 성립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역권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? 아까 지상권은 배타적이라고 했죠? 지역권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비배타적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길을 내줬다고 해서 승역지 땅 주인이 그 길을 못 쓰는 게 아니에요. 서로 같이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권리는 요역지, 그러니까 내 땅에 딱 붙어있는 운명 공동체예요. 그래서 지역권만 쏙 떼어서 따로 팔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지금까지 배운 지상권과 지역권, 이 두 가지를 나란히 놓고 뭐가 어떻게 다른지 아주 확실하게 비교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. 가장 근본적인 차이, 그건 바로 목적에 있어요. 아주 간단하게 딱 한 줄로 정리하면 지상권은 남의 땅 위에 내 건물을 소유하기 위한 것, 그리고 지역권은 남의 땅을 이용해서 내 땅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것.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. 자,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올 겁니다. 하나씩 짚어볼까요? 첫째, 목표가 다르죠. 지상권은 건물 소유 그 자체, 지역권은 내 땅의 가치 상승이 목표예요. 둘째, 사용 방식. 지상권은 나 혼자 쓰는 배타적, 독점. 반면에 지역권은 땅 주인이랑 같이 쓰는 비배타적 이용입니다. 셋째, 필요한 땅의 개수도 달라요. 지상권은 그 땅 하나면 되지만 지역권은 그렇죠. 요역지랑 승역지 두 개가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팔 수 있느냐 없느냐. 지상권은 그 권리만 따로 팔 수 있지만 지역권은 땅하고 세트라서 절대 분리해서 팔 수 없다는 거 이제 확실히 구분이 되시죠? 아니, 근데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법 개념들이 도대체 왜 중요할까요? 나랑 상관없는 얘기 같은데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사실 이 권리들이 우리 사회 전체의 큰 그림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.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. 여러분, 땅은 무한하지 않잖아요. 한정되어 있죠. 바로 이 지상권과 지역권은요, 이 소중하고 한정된 자원을 우리 사회가 훨씬 더 똑똑하고 또 유연하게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낸 아주 기가 막힌 제도적인 장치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
자, 그럼 오늘 내용 마지막으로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땅을 잘 쓰기 위해서 꼭 소유할 필요는 없다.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. 둘째, 지상권은 남의 땅 위에 내 것을 소유하기 위한 권리, 지역권은 남의 땅을 이용해서 내 땅의 가치를 높이는 권리라는 것. 그리고 마지막 셋째, 이 둘을 가르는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나 혼자 쓰느냐, 배타적, 같이 쓰느냐, 비배타적의 차이라는 점. 이것만 기억하시면 오늘 내용은 완벽합니다. 자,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세상은 점점 더 좁아지고 복잡해지고 있죠. 이런 미래 사회에서는 과연 토지를 소유한다는 개념과 사용한다는 개념 중에 어떤 것의 가치가 더 커지게 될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